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윤석열과 같은 서울대 법대 출신, 또 윤석열과 똑같은 특수부 출신의 김인호 부장검사가 있습니다. 김인호 검사의 검사 생활은 무려 사십 년입니다. 그는 특수부 검사로 쌓은 판사 검사 인맥을 이용해 이만희를 위해 사이비 신천지 로비를 하고 다닌 것이 노컷뉴스 단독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즉 윤석열 정부의 검사 라인에 활동을 하며 신천지를 위해 로비를 하고 다닌 것입니다. 이만희는 판사 검사들을 움직이기 위해 상하그룹을 만들었다는 메모에 이만희 사인이 있습니다. 이 사진이 신천지 상하그룹 사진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이인호 부장검사입니다. 이 사진 안에는 언론사 사장도 있습니다. 이 상하그룹을 만들어진 시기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이천이십 년 초에 코로나 방역 문제로 신천지를 강제조사한 이후로 이만희와 신천지를 보호하기 위해 생겨났고, 이 상하그룹은 반이재명 친윤석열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인호 변호사, 즉 김인호 부장검사에게 일할 수 있도록 여비 좀 드리라고 적은 이만희 사인도 공개되었습니다. 또 이만희는 이 상하그룹원들에게 국회의원들도 만나고 판 검사도 만나라, 귀신도 모르게 이렇게 지시했고, 김인호 부장검사 등을 이용해 국회의원들과 판검사에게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